제가 드디어 내년 이월 이십오일에 열리는 고구려 마라톤 하프에 신청을 했습니다. 아! 하... 도전이긴 한데 완주를 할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일단은 신청을 했으니까 제가 볼 때 절반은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. 이월 이십오일까지 약 한 삼 개월 정도 남았는데 그때까지 준비 잘해서 하프 마라톤 완주하는 걸 목표로 열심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작심하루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칠일 목요일 데일리 러닝을 나왔습니다. 와, 이렇게 하루하루가 정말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. 어저께 러닝 뛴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또 뛰고 있습니다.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심하루 화이팅! 댓글에 응원해주신 분들과 걱정해주시는 분들 많습니다. 제가 매일 달리기를 하지만 그 키로수는 제가 딱 정해서 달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하루에 너무 많이 뛰진 않고 그냥 매일 뛸 수 있는 거리를 측정해서 적당하게 운동이 되는 그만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몸에 큰 무리 없이 현재 칠십팔 일째 매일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. 많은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현재 삼 킬로미터를 돌파했습니다. 정말 습관의 힘은 대단하고 무서운 것 같습니다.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저도 모르게 아침 여섯 시 정도에 눈이 떠지거든요. 남들보다 한 시간 더 빨리 시작하면 나는 저는 왠지 이십오 시간을 쓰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. 세상에 선물 받은 느낌이죠. 맛있는 걸 먹으려고 새벽 시장을 갔었어요. 근데 그때 그 부지런히 움직이는, 그리고 그때부터 식사를 하시는 그런 분들을 보고, 아, 게을렀구나. 어? 맛있는 걸 먹으려면 일찍 일어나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조금 조금씩 하기 시작했습니다.
오늘도 이렇게 러닝을 마쳤습니다. 엊그저께인가 뉴스를 보니까 조기 축구 하시던 분들이 열심히 뛰고 나서 마무리 체조 및 운동을 안 해주셔서 갑자기 이제 심장 문제가 생기셔가지고 응급조치를 받은 뉴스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항상 느끼는 건데 겨울철에는 체조, 스트레칭, 마무리 운동 요 세 개는 진짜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됩니다. 매번 제가 강조하지만 이십 분 더 뛰는 것보다 이십 분 스트레칭이랑 체조를 하는 게 오히려 내 몸에는 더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이건 제 경험담과 제가 운동했을 때 느끼는 그런 것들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요거는 진짜 저 믿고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내일 만나요.